아, 여기가 개미죠. 여기에. 있어?
아닌데.
어.
매미 허물이야.
아잉? 허물? 아, 진짜? 어디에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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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? 어, 엄마 무서워, 놀래라. 어딨어? 어, 맞네. 힘들어. <laughs> 보자, 보자. 매미야?
매미야.
대박! 어, 대박! 선우야, 보이는 게 신기하다. 아빠한테 가보자, 가자, 가자.
날라갔어.
헉, 대박. 매미 맞아? 나방 아니야?
매미야.
나방 같은데?
매미야.
어, 내 매미야? 저 내 매미 맞아?
응, 매미야.
헉, 우와, 엄마 가까이서 처음 본다. 가자, 가보자.
아빠, 돼지 펑정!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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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우야, 넘어져.
잡았다!
우와. 어, 엄마 무서워, 엄마 무서워서. 어머, 야, 내 매미 맞아?
응.
아, 이게 이렇게 생겼어, 원래?
응.
나방같이 생겼는데? 아, 이게 매미구나. 아, 엄마, 무섭다, 엄마는. 근데 보기만 봐도 무서운데? 어, 선우야, 잘 잡는다, 너. <laughs> 너 채집통, 아, 채집, 이거는 아빠가 들고 갔어?
엄마.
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이제 한 마리 잡았으니까 이제.
엄마, 이것 좀 들고 있어.
아, 엄마 무서워서 못 들겠어. 엄마 열리면 어떡해. <laughs> 어. 엄마는 곤충이 너무 무서워. 아,
개구리 있으면.
어머, 개구리는 진짜 절대 안 돼. <laughs> 서한 아빠랑 내려갔네? 하고 있는 거야?
응.
헉.
기절한 척.
내 숨 쉬고 있어? 어, 엄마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
기절한 척이야.
기절한 척했네. 어머, 왜 이렇게 버드득거려? 무서워 죽겠네.
살라고.
무서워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너네 너무 떨어져서 앉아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네 거리 너무 멀다. <laughs> 너네 둘이. 아니, 너무 그냥 떨어져서 각자 앉아있는 거 아니니? 열어줘. 어, 날아갔다. 어디 갔어? 갔어? 어, 빠른데? 굉장히 빠른데? 가자.
하나 맛있어? 응. <laughs> 어? 미나 이모 내려온다 이제 미나 이모. 재밌었어? 저 엄청 기다렸지? 미나 이모 내려왔다 봐봐. <laughs> 미나 이모 왜 저래? 어? 나 찍어줄게. 찍어줄게. 나 완전 제대로 찍었어.
너야 뛰어! 뛰어!
<laughs> 난리 났다.
물 먹겠는데, 물 먹겠는데.
선우야. 아, 그래, 여기 나가야 되네.
기세가 안 죽었다, 이거. 이거 기세가 안 죽었다.
<laughs>
아이고, 웃겨.
귀여워. 따라, 다 따라한다. 오빠 다 따라.
따지, 따지.
엄마 옷에 닦고, 엄마 옷에.
됐어, 됐어, 됐어.
저기서 보라고!
눌렀잖아.
눌렀잖아, 그러면. 오. 오.
됐어?
하나, 둘, 셋.
어? 하나 말하고?
나 먹었다 시작할래.
아, 먹어. 유나, 그 튜브 안 들어갔는데 탈 거예요? <laughs>
맛있어.
서아는 어딨어?
까꿍.
서아야. 수영 재밌어? 어제 많이 했잖아, 서아.
수영 안 할 거야.
이제 안 해? 나올 거야? 왜?
날
미나 이모 아니고 나리 이모. 가자. 어? 엄마는 못 타. 야, 엄마까지 타면 찢어져, 이거. <laughs> 이거 왜요? <laughs> 윤이 자꾸 짜부대고 있어. 어! <laughs> 괜찮아, 일어서. 괜찮아, 괜찮아. 깔렸어. <laughs> 서아야, 정신 차려. <laughs> 선우야, 뒤집힐 것 같아. 뭔가 얘네들 눈이 약간 호랑이 같아. <laughs> 고양이들 같아. 어. 더 재밌다, 저는 참 무서워. <laughs> 왜 저래? 미윤아, 니 눈도 무섭다. <laughs> 선우야, 들어가서 자, 그냥. <laughs> 눈 떴다.